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이번 영상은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wishlist 추천템. 이제 우리는 겨울 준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겨울 하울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먼저 호다닥 소개를 드리고 같이 쇼핑도 하고 제가 산 것들도 보여드리고 그렇게 한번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도 한번 제가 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가장 먼저 언더비에 들어왔어요. 제가 올 겨울에 꼭 사고 싶은 코트가 더플코트, 떡볶이 코트라고도 하죠. 찾던 것 중에 언더비의 헤이크 알파 더블, 이거 좀 예뻐서 이거 핏 좀 괜찮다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가격대가 27만 원이니까 사실 저렴한 건 아니다. 27만 5천 원이고 베이지랑 블랙 컬러가 있습니다. 저는 둘 중에는 여기서는 블랙 컬러가 더 이쁘더라고요. 네이비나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사고 싶은데 블랙 컬러가 너무 막 힘준 것 같이 빳빳하지 않고 너무 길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데 또 저한테 끌리는 느낌은 아니면서 그런 느낌을 충족시키는 코트가 이 제품이었어요. 핏이나 소재감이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울 80에 알파카 10, 총 기장이 99cm입니다. 제 키에 이 정도 기장감이면 딱 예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 오늘 이거 살 거예요. 이거 언더비 제작 상품이고 블라우스인데요. 제가 이거 화이트 컬러가 있어요. 이 블라우스가 핏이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 저처럼 쇄골 라인이 좀 파진 round neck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약간 퍼프가 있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예쁘다고 느끼실 만한 핏이고요. 기장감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약간 골반에 딱 떨어지는 좀 짧은 기장감인데 제가 이번 여름에 이 블라우스를 되게 잘 입어서 연말 하면 또 이제 약간 검은색 블라우스가 또 한번 입을 날이 오잖아요. 그래서 12월을 겨냥해서 블라우스를 산다면 이거 블랙 컬러 사야겠다 하고 요거는 제가 지금 구매를 하겠습니다. 그냥 정말 데일리용으로 블랙 블라우스 입고 싶다 하는 날에 손이 잘 갈 것 같은. 그리고 메이비에 이번에 또 예쁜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언더비는 제가 진짜 한 4년 전부터 계속 꾸준히 매 시즌마다 무조건 하나 이상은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쁘다고 생각했던 가디건은 요거. 이 꽈배기 가디건. 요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특히나 저는 미드나잇 블루 39,000원이거든요. 가격대도 너무 괜찮고 좀 크롭한 기장감, 색상이 사진으로 딱 봤을 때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겨울 시즌에 언더비에서 가디건을 하나 산다. 저는 이 제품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결국 이게 소개를 하다 보면은 좋아하는 것부터 소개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엔 제가 최근에 돈을 아주 아주 많이 쓴, 제 통장에 바쳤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시엔느 옷을 많이 샀는데요. 정말 따끈따끈하게 불과 며칠 전에 FW 시즌이 출시가 되었거든요.
올드파더 스웨터를 구매했어요. 저는 크림 컬러를 구매를 했고 가격은 14만 9,000원인데 할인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이 제품은 pre-order 때 구매를 해서 아마 이제 조금 있으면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올드파더 스웨터 이거는 제가 딱 보자마자 시엔느에서 이번에 다른 건 안 사도 이거는 꼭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저는 이런 꽈배기 니트를 되게 좋아해요. 코듀로이 팬츠랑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짜임 부분 디테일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또 제가 구매한 제품이 카센티노 패딩백을 구매를 했습니다. 카센티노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원단의 이름을 말하는 것 같거든요. 시엔느 패딩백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린 컬러도 너무 잘 매고 있단 말이죠. 이번에 이 빨간색, 이 레드 컬러의 이 곱슬거리는 이 원단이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야 해 하면서 이것도 바로 구매를 했답니다. 올 겨울에 카센티노 원단 같은 부클이라고 하나요? 바실바실하게 이렇게 잔잔한 그런 느낌이 올 가을 겨울 좀 트렌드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샀어요. 저는 딱 보자마자 이거는 무조건 사고 싶다 하고 구매를 한 제품이고 하트 패딩 그립톡 레오파드고요. 지금 제 아이폰이 너무 추워하고 있는데 요거를 딱 해주면 좋겠다. 다시 넘어와서 떡볶이 코트를 찾고 있는데 그 중에서 또 기장감이나 전체적인 느낌이 저한테 좀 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던스트인데요. 던스트의 더플 코트입니다. 핏이 예쁘더라고요. 근데 보기에도 굉장히 탄탄해 보이지 않나요? 뭔가 좀 단단하고 묵직하고 그럴 것 같은 느낌. 누빔 처리돼 있어서 겨울 코트의 느낌이고 아, 이건 한번 입어보고 싶다. 실제로 입어보면 훨씬 더 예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코트이기도 해요. 이거 좀 예쁜 것 같아. 근데 가격이 예쁘지 않다. 가격은 44만 5천 원. 선뜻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 이 컬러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들어갔다가 아, 이미 품절이 됐구나 하고 봤던 게 저는 이거 진짜 귀엽다고 생각했거든요. 플렉의 더플 다운 점퍼 다크 네이비 컬러이고요. 김나영님이 입으신 거 보고 눈독 들이고 있었는데 아, 나만 예쁘게 생각한 게 아니었구나. 역시 예쁜 건 사람들 눈에 다 예쁘구나. 뭔가 품절되고 나니까 살걸 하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만약에 재고가 풀리면 저는 구매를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쁜 아우터인 것 같아요. 이번에 시눈에서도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더플 코트인데 쇼기장에 출시가 됐거든요. 이렇게 생긴 코트인데 이거 가격대가 25만 원. 이 넥라인에 이게 탈부착인 것 같은데 한 개 들어있는지 별도 구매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같이 코디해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단독으로만 해도 귀엽죠? 요거는 이제 패딩보다 조금 더 슬림한 느낌으로 약간 더 코트의 느낌을 주고 싶을 때 품절되기 전에 얘를 살까요? 뭔가 이 넥라인으로 이렇게 같이 코디하는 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제 마음 앗아간 그런 코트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 기장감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건 라미네즈라는 브랜드고 이것도 가격대가 괜찮더라고요. 10만원 후반대 가격대 괜찮고 블랙 컬러입니다. 처음에 보여드린 언더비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조금 더 두께감 있어 보이고 기장은 더 짧아요. 그냥 딱 기본 떡볶이 코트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오히려 쇼핑몰보다 더 싸다. 쇼핑몰이 20만원 후반대였는데 이 제품이 10만원 후반대면은 가격이 더 저렴해서 10만원 후반대로 찾고 계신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총 기장감이 87이면은 저한테도 한 무릎 정도까지, 무릎 조금 밑까지 오겠네요. 그리고 제가 여름에도 셔츠를 한번 구매했던 쇼핑몰인데 피터앤 웬디라고 여기도 좀 러블리한 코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냐면 요거는 솔직히 사야 된다. 요거는 제가 바로 구매를 해서 나중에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핏은 좀 숏하고 아방한 느낌인 것 같거든요. 딱 그냥 골반 정도에 걸쳐지는 그런 기장감인 것 같고 겨울에 차분하고 좀 점잖고 그런 느낌에서 뭔가 검은색 코트를 딱 벗었는데 맨투맨이 너무 화사해. 그래서 실내에 있는데 막 화사하고 좀 통통 튀고 귀여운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블루랑 옐로우 조합 사랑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가을 겨울에 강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라룸인데요. 라룸이 사실 모델분이 키가 되게 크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지나 이런 걸 잘 못 사긴 해요. 그렇지만 라룸 스타일이나 어떤 아우터, 상의 이런 거 코디 보는 재미가 진짜 쏠쏠하고요. 제가 며칠 전에 구경하면서 아, 역시 가을 겨울에는 라룸이구나. 제가 보자마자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이거. 텍타 점퍼라고 해서 14만 3천 원이고요. 빈티지한 스웨이드 소재의 플리스 점퍼입니다. 이렇게 생긴 점퍼인데 이제 보시면은 겉에는 스웨이드 소재고 안에는 뽀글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핏이 너무 막 부하지 않으면서 숏한 기장감이라서 이런 게 또 은근히 잘 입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색깔 이쁘죠? 카키색이랑 브라운 컬러랑. 제가 작년에 라룸에서도 간절기 아우터를 한번 구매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것도 지금까지도 잘 입고 있거든요. 라룸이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지만 퀄리티 있는 제품들을 판매를 하기 때문에 요거 보자마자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점퍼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부동의 1위 자리에 있더라고요. 자체 제작 코듀로이 팬츠고요. 가격은 49,000원입니다. 여기다 삼바 신으셨네. 이 가볍게 촤르르 흘러내리는 이 코듀로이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예뻐서 아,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입으면 예쁘겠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입니다. 컬러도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블루 컬러를 구매를 해서 밑단 수선을 조금 해볼까 하면서 사기 일보 직전.
근데 너무 귀엽고 약간 땅바닥에 끌릴 정도로 딱 해가지고 삼바 신어주면은 겨울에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같이 코디 돼 있던 이 베베 가디건. 이것도 비싸구나. 16만 5천 원. 요즘에는 좀 비싼 거는 거의 브랜드 값이랑 비슷하죠. 차이가 크게 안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보자마자 되게 예쁘다 생각했거든요. 이 그린 색깔, 아이보리, 그린, 네이비 이랬는데 네이비도 예쁘고 저는 이 그린 색깔이랑 브라운 코듀로이 팬츠 같이 입으면 겨울에 되게 산뜻하고 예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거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아우터보다 더 비싸냐? 그리고 라룸에서 마지막 푸들 가디건이라고 해서 82,000원이고요. 떡볶이 코트에 이 포인트를 가져온 부클 소재로 된 가디건입니다. 이것도 코듀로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약간 제가 지금 입은 넥처럼 약간 이렇게 라운드? 저는 또 요런 넥라인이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되게 귀엽다. 요거 예쁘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저는 이거는 네이비 컬러가 좀 예쁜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나랑? 그 다음에 제가 NU 매장 갔을 때 이걸 입어봤는데 라임 색깔 니트를 입어봤는데 이게 너무 부드럽고 얇고 색상이 얼굴을 환하게 좀 밝혀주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아, 요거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고민했었던 제품인데 또 15% 할인이 들어가서 10만 원 초반대. 요것도 살짝 살까 말까. 요거는 사면은 좀 두고두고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니트긴 했습니다. 포인트 색감 한 두 개 너무 예쁘다. 예쁘네. 그 다음에 또 예쁜 거 다음에 예쁜 거. 제가 사실 이번에 더반에서 니트 조끼 사고 나서 조금 실망스러웠거든요. 이게 너무 따갑고 보풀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아, 더반에 또 살 일이 있을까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솔직히 그냥 이름 써져 있지 않습니까? 나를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 내 통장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닐까? 하면서 좀 계속 마음이 흔들리고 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포인트들이 다 들어가서 솔직히 사고 싶긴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꽈배기랑 이 세일러 카라 그리고 약간 브이넥 너무 좋고 그리고 저는 이런 단추 포인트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단추가 또 너무 귀여운 거죠. 그래서 이 배색이랑 이게 사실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있어서 요거까지만 사보고 한번 다시 생각해볼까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되게 오랜만에 갖고 싶은 가방이 생겼는데 스무드 무드, 메이비 베이비 사장님이 새로 만드신 브랜드잖아요. 스무드 무드의 이 가방, 백팩 가방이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제 이거 써보신 분들의 후기가 다 가볍고 편하고 은근히 수납이 많이 되고 가방을 이렇게 들다가 좀 이제 부피 차지할 때 이렇게 탁 접어버리면 되게 간편하니까 이게 되게 괜찮다라고 후기를 계속 들으니까 예쁜가? 예쁜가? <laughs> 솔드아웃이라서 이거 나중에 품절 풀리면 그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귀엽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또 살 거 생각났다.
아까 피터 앤 웬디 같은 곳이고 와이드 아이보리 데님. 여기 설명이 너무 저를 홀렸는데 완전 하이 웨이스트에 와이드한 핏. 키 작은 분들은 롤업해서 입으셔도 귀여울 것 같아요. 아, 요거는 한번 사봐야겠다. 제가 이거 구매해서 그 맨투맨이랑 같이 입어서 어떤지 샅샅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제가 약간 영업당한 게 있는데요. 어그랑 이번 겨울 트렌드가 레그 워머래요. 레그 워머 장만하신 분들 계신가요? 다리가 좀 길고 얇은 분들이 잘 어울리겠다 해서 흐린 눈 이렇게 하면서 지나갔었는데 또 이게 계속 코디가 또 보이고 보이고 보이다 보니까 그래도 올 겨울 트렌드니까 한번 사볼까? 또 어그 부츠 중에서도 엄청 짧은 이 울트라 미니 부츠가 유행이래요. 유행 따라가기 쉽지 않다. 되게 짤막한 부츠가 올해 유행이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레그 워머를 신어서 좀 따뜻하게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이 울트라 미니 이 짧은 기장은 이 위에 조거 팬츠를 같이 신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도 연출할 수가 있겠구나. 이거는 지금이라도 장만을 하면 겨울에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요거는 사고 싶고요. 핀터레스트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코디 인사이트를 얻기 좋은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코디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작년에 이 슬리퍼를 구매를 해서 굉장히 잘 신었거든요. 어그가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잘 신어지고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레그 워머를 또 제가 샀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직 어그는 안 샀지만 레그 워머를 3개나 샀다. 레그 워머 딱 쳤을 때 나오는 게 이제 락피쉬 웨더웨어. 그래서 울 레그 워머인데 이게 하나에 27,200원. 양말같이 생겼는데 이제 약간 이렇게 복실복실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걸 제가 과연 제 체형에도 어울릴까 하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저는 아이보리랑 차콜 컬러를 구매를 했거든요. 레그 워머가 확실히 핫한지 많이 나왔어요. 여러 디자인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큰맘 먹고 또 구매한 게 있습니다. 문리라는 브랜드의 레그 워머인데요. 가격이 너무 비싸. 85,000원인데요. 이게 저는 유튜버니까 한번 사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트렌드가 이런 느낌이라더라 하는 것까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아이템들을 모두 소개를 드렸고요. 또 제가 영상마다 담고 싶은 메시지가 조금씩 있다 보니까 말이 조금 길어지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분 중에 런업님이 계신데 런업님 영상 중에서 패셔너블한 무드와 스타일리시한 무드의 그런 차이점을 설명해주시는 영상을 봤어요. 근데 그걸 보고 제가 약간 띵 하고 맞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그 영상의 핵심은 그거예요. 패셔너블한 느낌은 이제 요즘에 트렌디한 그런 아이템들 이렇게 모아서 이런 것도 유행하고 이런 것도 유행하고 요즘에 이런 옷도 예쁘니까 이렇게 같이 조합을 해서 입으면 예쁘겠다 하고 입는 것이 이제 패셔너블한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스타일리시한 모드라는 거는 정말 나한테 잘 어울리는 게 뭔지 알고 저렴한 것도 입고 브랜드 옷도 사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나만의 스타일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스타일리시함이다 라고 정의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제가 너무 멋있고 동의하는 바여서 저도 지금의 제 모습은 약간 패셔너블에 따라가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걸 점점 가지고 와서 나만의 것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점점 멋있어지고 싶다라는 게 저의 약간 지향점? 굉장히 좋은 자극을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패셔너블에서 스타일리시함으로 가려면 정말 이것저것 이제 소위 말하는 뻘짓을 많이 해봐야 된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유행하는 것도 따라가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서 정말 그 중에서 나한테 잘 어울리는 게 뭔지를 찾아야 된다 라고 하시는 말도 굉장히 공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와 뻘짓들을 해보고, 아, 이런 건 나한테 좀 안 어울리는구나, 아, 이런 건 나한테 잘 어울리는구나, 점차점차 이런 것들을 알아가면서 또 좋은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영상을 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